오늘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8장, 찬송가 88장 내 진정 사모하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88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반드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과 기도로 은혜 받고 주일에 전심전력하여 영적 성숙감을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성령의 불이 임하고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하시고 김해성시와 민족복음화, 세계복음화를 감당케 하옵소서. 이를 잘 감당하기 위해서 새가족 추수할 일꾼을 계속 보내주시고 충성되고 준비된 좋은 일꾼을 세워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파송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에게 예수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김해 55만 영혼 350여 개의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오만 영혼의 영적 파수꾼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말씀 부흥, 기도 부흥, 생명 부흥, 다음 세대 부흥, 감사 부흥 일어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고 말씀의 능력, 기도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목양사역 위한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 세워주신 교역자, 장로, 교사, 직분자, 사랑장들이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전성도의 가정, 직장, 캠퍼스, 사업장에 은혜와 복을 내려 주옵소서. 다음 세대가 말씀과 기도로 영적 무장을 하게 하시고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믿음의 세대로 준비되고 세워지게 하옵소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교회 예배 자유와 복음 전하는 자유, 신앙교육의 자유를 지켜 주옵소서. 질병과 사고 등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모든 주의 귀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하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명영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병중에 있는데 하나님의 치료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빨리 속히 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행히 의식을 회복하고 의사소통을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더 큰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치료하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식기도와 작정기도와 오늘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응답하신 줄 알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하시기도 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심에 감사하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하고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 앞에 서기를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욕망과 욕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밖에 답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고 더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성명리 집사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치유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합심하여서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이여 반드시 하나님이 낫게 하여 주실 걸 믿사오니 아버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병중에 있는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고 그 몸에 아버지 모든 아픈 것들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만나러 온데 어떠한 문제도 일어나지 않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임을 고백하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 함께하여 주시오며 세상적인 가치관과 인간적인 아버지의 성공이 아닌 아버지 오직 주의 말씀에 따라 아버지 그의 길을 아버지 열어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아버지 말씀을 붙잡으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 기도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순간순간을 아버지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깨워주시고 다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 부르짖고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나눕니다. 전하는 자 듣는 자 주의 은혜 가운데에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나눌 말씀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5절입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에서 35절까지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가 있나니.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함께합니다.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누가복음 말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누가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누가 자체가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방인의 입장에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목적으로 조금 더 다른 복음서와 달리 자세하고 또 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훼손되거나 그리고 그의 잘못된 시각이 아니라 더 철저하게 연구하고 조사해서 복음서를 남기게 되는 영광을 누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5장 27절 말씀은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고 마가복음에도 나와 있는 이 모든 공관복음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한 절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7절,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걸 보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레위는 마태를 말씀합니다. 마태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세리라 하면은 그때 당시에 경제적으로 보장받는 삶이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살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전혀 없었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는 로마의 세금을 갖다 주면서 같은 민족에게는 손가락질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는 또 죄인 취급을 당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예수님이 다가가고 말씀하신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상해 보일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28절에 레위가 마태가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서 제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그 나를 따르라는 말씀을 듣고 나서 마태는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서 따릅니다. 모든 걸 버리고 일어나 따른다라는 것은 그가 어떠한 고민도 생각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 잠깐만요. 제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고 조금 기도해 본 다음에 제가 예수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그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도 이렇게 반응하기 원합니다. 계산하거나 고민하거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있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쫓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이 가장 복된 삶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우리는 그 음성을 듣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보장을 받아야 하고 어떠한 안전장치가 있어야 우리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께서는 아무 조건도 내걸지 않았습니다. 그냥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에 우리는 오늘도 그 말씀에만 반응하기 원합니다. 다른 거 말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월요일 날 10년 전에 예전에 첫 사역했던 그 교회에서, 미국에서 사역했던 그 사역 현장에서 만났던 그 학생이 저를 찾아왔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만나게 됐는데 그 친구가 특이한 점이 무엇이냐면 보통 그렇습니다. 천재들은 자기들이 천재인지를 잘 모릅니다. 그 친구가 굉장히 똑똑한 친구인데 미국에서도 그래도 유명한 그 공대를 조금 일찍 조기 졸업을 하고 지금은 미국에서 서부에 있는 실리콘밸리에서 일하고 있는 학생, 그 청년이었습니다. 실리콘밸리는 어떤 곳이냐면 우리가 흔히 다 알고 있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나 구글이나 이 모든 곳이 다 모여 있는 그러한 지역인데, 그 친구가 굉장히 돈도 많이 벌고 굉장히 좋은 직업군을 또 갖고 참 그런 윤택한 삶을 사는데, 제가 그 친구의 이야기를 조금 들어봤더니 보통 그쪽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이직을 자주 한다고 합니다. 보통 2년에서 3년 동안 큰 회사에서 더 큰 회사로 이렇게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직을 할 때 그 쉬는 시간을 자기들이 준비하면서 1년치, 2년치를 미리 돈을 모아놓고 쉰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가운데에서는 그렇게 자기의 삶, 자기의 직업을 선택할 때 그렇게 자기의 경제적으로 윤택한 삶, 조금 더 나은 삶을 통해서 움직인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안타깝지만 또한 고마운 것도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친구는 그래도 믿음을 가지고 돈을 보고 쫓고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직장을 구할 때 항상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믿음을 지키면서 나아가는 그 모습이 되게 아름다웠고 멋있어 보였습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서, 그리고 더 안정적이고 더 보장된 삶으로 이동하라고 세상은 말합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걸 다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죠. 우리가 가는 이 길은 보장받는 삶이 아니고 윤택한 삶이 아니고 성공한 삶이 아니라 우리가 가는 이 길은 좁은 길이고 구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 길이고 생명을 살리는 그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간다는 것입니다. 31절 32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신 이유는 죄인을 부르시고 그 죄인이 죄를 회개케 하고 아버지에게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게 다 문제가 없는 사람에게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인생 가운데에서 그의 갈증과 갈망이 있고 아직도 그 구원에 목마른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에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예수님의 모습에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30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냐라고 묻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은요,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끼리 식사합니다. 세상은 같은 계급끼리 교제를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나눠놓지 않았고 한 번도 우리를 차별한 적이 없으십니다. 오히려 세상 가운데에서 만나고 싶어하지 않은 간음한 여인이나 맹인이나 앉은뱅이나 그 사람들을 예수님은 찾아가시고 만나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과 구원을 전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철저한 그 사역에는 죄인을 만나기 위한 사역이었습니다. 바로 우리들을 만나기 위한 사역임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복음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는 그 길을 순종하면서 걸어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33절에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런데 당신들의 제자는 왜 먹고 마시냐라고 묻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따른다면 율법적으로 경건해야 되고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금식도 해야 되는데 왜 너희 제자들은 지금 잔치를 열고 그리고 그 음식을 먹냐라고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34절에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마태는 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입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잔치를 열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친구들, 세리들을 다 부르시고 죄인들을 불러가지고 함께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를 열었다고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순간, 그 시간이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 천국을 오늘 이 땅 가운데서 누리기 원합니다. 그 천국은 언제냐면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예배 드릴 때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찬양하고 회개하고 죄를 돌이키고 다시 한번 아버지밖에 없다는 그 십자가를 붙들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는 천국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그 천국잔치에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리는 그 천국잔치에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서 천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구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 그곳에서만 천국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야기하는 그 경건의 모습에는 경건의 모습은 있을지 몰라도 그 마음 가운데서는 그 경건의 마음이 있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그들이 잔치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 잔치와 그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너희들이 지금 나를 믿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곳에서 천국을 누리는 것이 가장 큰 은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 아버지는 돌아온 둘째 아들이 마음껏 아버지의 유산을 쓰고 방탕하고 돌아왔을 때에 그를 안아주고 하신 일이 무엇냐면 잔치였습니다. 그 잔치처럼 주님은 우리가 죄인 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에 가장 기쁘고 가장 즐거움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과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나의 가장 사랑하는 자녀가 주님을 만나러 오고 주님께 돌아오는 그 모습이 가장 큰 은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6절부터 39절까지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새롭게 구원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전 것에 얽매이지 말고 예전에 있는 율법에만 틀에 갇히지 말고 이제 하나님이 보내주신 새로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고 레위에게 부르신 것처럼 마태에게 부르신 것처럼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을 살으라는 말씀을 또 비유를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부르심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것이 가장 은혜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죄인인 마태를 부르신 것처럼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십니다.
그 마태에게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고 그리고 그 삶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에게는 여전히 갈망하는 마음, 갈급한 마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 그 마음을 우리에게 보시고 그 마음 가운데에서 주님에게 나오게 하여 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죄인을 회개케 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땅 가운데서 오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쏟아내고 아버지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귀한 새벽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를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신 이유도 다시 한번 주님과의 만남을 회복하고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을 회복하고 우리의 모든 죄들을 돌이키고 주님에게로 나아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우리가 오늘도 응답하기를 축복드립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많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고 새로운 믿음을 주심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저녁에 있을 금요기도회 가운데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성령님의 통치하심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에게 돌아오고 주님과 함께 즐거운 잔치를 여는 예배 되기를 원한다고 우리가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인된 모습이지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다시 한번 구원을 허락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에 반응하는 오늘 되기 원합니다. 네, 주님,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겠습니다 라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겠습니다. 세상이 주는 성공과 세상이 주는 안정이 아니고 보장이 아니고 오늘도 우리 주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다 같이 말씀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부르신 이유, 우리를 아버지 자녀 삼아 주신 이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이유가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마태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